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. 네, 이것도 되게 평당가가 싸거든요. 이건 심지어 1,000만 원도 안 하네. 와, 이거 또 떨어졌네요. 이거 한번 계산해 볼게요. 휘경동인데 동대문 너무 좋잖아요. 근데 이건 자력으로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그나마 아까 그 거여동에 있는 물건은 옆에 땅만 잘 이렇게 협의를 하면 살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이건 그것도 안 돼요. 1억 5,700만 원 나누기 18.15, 평당 860만 원. 네, 서울에 지금 860만 원짜리 땅은 당연히 없습니다. 대단히 저렴한 가격이고요. 위치도 뭐 좋긴 합니다. 근데 개발되기가 살짝 어려운 데 있어요. 아, 요런 데 개발이 되면 참 좋은데 이거 1종인가? 아, 그리고 심지어 1종이네. 1종인 게 좀 많이 아쉽네요. 근데 여기 이런 데 좀 1종이든 2종이든 좀 이런 데 재개발 해야 되지 않나요? 여기 뭐 소방차도 못 들어올 것 같은데. 뭐 또 이런 동네거든요. 건축도 좀 뭐 되게 어렵고 입지도 되게 좋은데 이런 데 좀 좋은 주거용 건물들을 좀 공급해 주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. 그러니까 뭐 제가 뭐 이런 얘기를 하면 저는 이렇게 재개발 재건축 많이 돼갖고 좀 다 서울 시민들이 좋은 집에서 더 많이 살았으면 좋겠다. 주거 편의성 누리면서 제가 이런 얘기를 방송에서 했거든요. 네, 그랬더니 재개발 재건축이 꼭 좋은 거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면 이렇게 허름한 집 사는 게 더 좋은 겁니까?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 그게 가치 판단 문제였다고 저는 생각을 못 했는데, 기왕이면 뭐 우리가 그렇다고 뭐 그렇게 따지면 원시인 동굴에서 사는 게 더 좋은 거 아닙니까? 네, 태고적 모습 그대로 간직하고. 아니죠, 그거는. 네, 그냥 발전해 감에 따라서 더 좋은 데 사는 게 더 좋은 거 아닌가요? 네, 이런 데만 돼도 이제 건축이 되니까 노후도가 좀 깨지고 있죠. 좀 힘든 것 같아요. 여긴 노후도가 조금씩 깨지고 있는데 여기는 노후도가 깨지기가 힘들어요. 건축 허가 자체가 안 날 거라서. 여기 무슨 대학교 뭐죠 이거? 아, 서울 시립대. 아, 시립대구나. 위치가 되게 좋습니다. 뭐 지금 정말 너무 좋아요. 청량리역이거든요. 청량리역의 발전은 네, 여러분들이 좀 찾아보세요. 뭐 지하철이 5개 들어오나? 네, 뭐 어마어마합니다. 뭐 GTX도 들어오고 뭐 이미 있는 것도 뭐 당연히 있고 뭐 그냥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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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질 것이에요. 뭐 여기 뭐 다 빌딩들로 다 바뀌게 되겠죠. 뭐 여기 이미 재개발도 좀 많이 됐고 여기에서 뭐 지근거리잖아요. 뭐 몇 분이나 걸리려나? 뭐 걸어서 10분 이내일 것 같아요. 시립대 있고. 이렇게 좋은 입지의 땅을 이렇게 개발을 막고 이렇게 썩혀두는 게 좋은 겁니까? 네, 이제 뭐, 네, 오세훈 시장이랑 정치적인 얘기는 아니에요. 윤석열 당선인, 네, 윤석열 당선인이랑 뭐 재개발 재건축을 많이 한다고는 공약은 했으니까 뭐 될지는 지켜봐야겠죠.
근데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됐으면 좋겠어요. 저는 뭐 저 여기에 뭐 땅 한 평도 없습니다. 네, 이건 뭐 그냥 개인적인 바람이에요. 아니, 서울이 지금 20년 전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는 건 좋은 게 아니잖아요. 지금 뭐 한 이건 여기 동네는 한 30년, 40년 전 모습일 것 같은데 30년, 40년 동안 냅두는 게 그것도 좀 아름답게 지었으면 모르겠는데 빨간 벽돌 뭐 이거 예쁩니까? 이게 보존할 만큼 가치가 있나요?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우리 서울의 옛 모습 보존합시다 할 정도인가요? 네, 유럽에 뭐 아말피나 뭐 이런 데 아름다운데 포지타노, 아말피 뭐 이런 데는 보존할 만하죠. 아름다우니까. 이게 뭐 아름답습니까? 보존할 가치가 있나요? 잘 저는 모르겠어요. 뭐 가치 판단인가 그게. 저는 이거 다 부시고 그냥 좀 신식 건물로 맞게 지었으면 좋겠어요. 태국이나 싱가포르 뭐 이런 데만 해도 뭐 말레이시아, 인도네시아 뭐 이런 데만 해도 진짜 많이 개발을 했거든요. 도심에. 우리나라도 좀 서울 도심들을 많이 개발했으면 좋겠어요. 네, 지금 개발이 좀 너무 안 된 데가 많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런 데 있는 땅인데 그래서 평당 860만 원에 살 수 있는 거죠. 네. 위치가 너무 좋잖아요. 일단 청량리역에서 뭐 걸어서 도보 10분 거리 이내에 있다. 간격도 되게 가깝고 거리적으로 되게 가깝거든요. 건물은 당연히 매각 제외고 이 돈은 그냥 묶이는 돈이에요. 재개발이 되기 전까지. 우리가 자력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고 재개발이 될 때까지 네, 기도를 열심히 해야 돼요. 근데 재개발이 보셔서 알겠지만 여기는 제 생각에 되긴 될 것 같아요. 근데 재개발이라는 게 어려운 게 10년 후에 추진이 될지 뭐 20년 후에 추진이 될지 30년 후에 추진이 될지 나 죽기 전엔 될지 그걸 알 수가 없다는 거죠. 1억 5,700만 원. 그러니까 이 돈이 묶이는 건 좀 아프잖아요. 네, 1억 5,700만 원이 되게 큰 돈인데 이 큰 돈을 묶어둘 만한 가치가 있을지, 네, 그에 대한 판단은 본인 상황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제 생각이지만 이 정도 금액에서는 누군가가 받아가시지 않을까. 왜 그러냐면 이때 18평이니까 저번 가격만 해도 평당 1,000만 원이 넘었잖아요. 싸다고 느낀데 아, 이거 무지무지 싸네 이 느낌은 아닌데 지금은 평당 800만 원대죠. 서울의 평당 1,000만 원이 깨졌습니다. 무슨 공원도 아니고 평당 1,000만 원이 깨져서 이 정도면 그냥 들어가 볼만 하겠다 하시는 분이 네, 제 생각에 한 3분 정도는 있지 않을까, 네, 생각이 됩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 중에 한 분이 3분 중에 한 분이 될 수도 있고, 네, 잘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제가 생각하기에는 괜찮은 물건 같다. 네, 저는 이런 거 사실 좀 사고 싶어요. 860만 원에 청량역 근처의 땅을 제가 앞으로 살 기회가 있을까? 단연컨대 없을 거라고 <laughs> 생각하거든요. 네, 그때 그냥 그거 살 걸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뭐 다행히 돈이 없으니까. 저는 뭐 돈 생기면 그때그때 바로바로 사가지고 돈을 묵혀놓을 일이 없네요. 네. 그러니까 사고 싶은 게 너무 좋은 게 많이 보여서 제 눈엔. 네. 좋으면 네가 사라. 네. 뭔가 샀어요. 항상 뭔가 사고 있습니다. 네.